배가 너무 커서 안 들어가네?
네.
그러면 여기다 네. 배를 그냥 살짝 살짝 물을, 안에 있는 물을 다 빼주고, 대게가 머금고 있는 안에 있는 물을 빼주는 게 더 좋아요. 뒤집어서 제일 센 불로 28분에서 35분 정도 찌면 되는데 오늘 한 30분만 쪄보죠. 지금 시간은 7시 47분. 자, 시작합니다. 자, 30분만 찝니다. 제일 강불로 쪄요. 강불로. 제일 센 불로. 자, 30분 뒤에 다시.
시간 30분 지났어요. 딱 30분 지났어요. 이제 강불로 해서 끕니다, 불. 찜은 10분에서 15분 드려도 되는데 오늘 15분 드려요. 찜을 많이 들일수록 살이 더 찰져갖고 10분보다 15분이 더 좋습니다. 자, 15분 찜 들어갑니다. 뜸 들어갑니다. 15분 뒤에. 자, 뜸이 충분히 들어졌으니까 이제 개봉하겠습니다. 자, 이제 자를게요. 나 누구랑 얘기하니? 선어는 이렇게 검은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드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바로 한번 확인할까요? 이 안에 이게 검었다고 해서 이 안까지 상한 게 아니라서 검은 부분이 아니죠. 이 뒤가 검은 부분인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요 집게랑 연결된 다리는 가끔가다 고객분들 중에 살이 없다는 분들이 계신데 A급 대게도 이 부분은 살이 없는 게 굉장히 많아요. 대게 중에서 유일하게 살이 없는 부분이 이 부분이 가장 티가 납니다. 보시면 이렇게 보면 살이 꽉 차 있진 않아요. 이 부분은 모든 대게와 마찬가지고요. 자, 옆에 다리를 뜯어볼게요. 이러다가 살이 없으면 창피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다릅니다. 요거는 A급 대게가 아니고 오늘 보여드리는 상품은 전부 다 선어대게예요. 가격대가 2만원에서 3만원대로 아주 저렴한 대게인데 가성비가 너무 좋아서 그 발생 물량이 많지가 않아서 나오는 날 저희 쪽에서 다 품절이 되고 있고요. 요 정도면 한 80%라고 보시면 돼요. 이쪽 다리 닦을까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끝을 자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일 자르기 편하게 하려면 양쪽 그냥 뭐라 해야 되지? 양쪽으로 가위로 잘라줘갖고 이렇게 드시면 좋아요. 여기도 있고요. 먹고 싶어. 자, 내장 한번 볼까요? 이게 선어대게인데 국산으로 치면은 국산 박달대게급입니다, 이게. 하지만 가격은 국산 박달대게보다 훨씬 저렴하다는 거. 내장도 다 드셔야 돼요. 선어라고 해서 내장이 나쁜 게 아니에요. 저희는 어차피 동해 수입 현지에서 그날 나온 선어를 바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다 드셔도 좋습니다.